우리 금강이가 백두하고 잘 놉니다. 둘이 친구 삼았습니다. 금강아, 이거, 이거, 어이구, 우리 금강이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우리 금강이, 어이구, 이뻐라. 똥도 싸고, 백두가 똥 싸는 법이 죽입니다. 똥도 싸고, 놀기도 하고. 잘 놉니다, 둘이. 한 배에서 나온 놈들입니다. 한 배에서. 크기가 금강이하고 백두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금강이는 암놈입니다. 백두는 순놈이고, 이놈이 우리 장손입니다. 우리 장손. 우리 집의 장손. 자, 가자. 들어가자, 이제. 그만 들어가자. 맛있는 거 줄게.